저랑 사귀실래요?
네? 결혼했다면서요?
형 결혼하셨잖아요.
이혼, 이혼하려고요.
<laughs>
<laughs> 뭐예요? 와,
와, 이게 서비스라고요? 네. 와, 진짜 얼굴만 하다. 와, 그렇게?
레몬도 좀 뿌리고.
아주 좋아.
형 오늘 어디 가시는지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야, 오늘은 내 광주 온탁 같아. 진짜 광주에서 그 회를 정말 맛있게 즐기고 싶고 또 다양하고 좀 색다른 느낌으로 즐기고 싶으면 꼭 여기로 와야 할 것 같아. 다베루라는 곳인데 난 말만 들어봤는데 우연치 않게 삼 일 전, 사 일 전에 지인들 소개로 해가지고 뭐 먹고 나서 여기를 먼저 빨리 찍어봐야겠다 해가지고 광고 이식 싹 밀어놓고 여기 먼저 오게 됐습니다. 뒤에 어항 보이죠? 어항 수족관. 이 수족관 이렇게 있는데 뭔 새우야 이게?
이게 지금 저희가 있는 게 이게 꽃새우예요.
네.
꽃새우.
꽃새우.
네, 독도새우 중에 꽃새우, 닭새우, 그다음 도화새우 이렇게 있는데,
독도새우 중에 꽃새우, 닭새우, 도화새우가 있습니다.
네, 이게 킹크랩.
이거는 킹크랩.
네.
안 먹어봐서 모르겠네.
<laughs>
야, 나 해삼 크네 이거. 자연산인가 보네.
이거 홍해삼. 네.
홍해삼이고 키조개고 코끼리 조개.
네, 코끼리 조개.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삐뚤이 소라.
이거는 빗두리 소라.
네.
어, 저거는 촛대구도.
촛대고동.
아, 이거 심해에만 나오는 건데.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기는 정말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데 흔히 구하기 힘든 회만 주로 있는 것 같아, 해산물들이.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 와서 즐기면 너무 좋을 것 같아.
맞습니다.
광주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여기는 소라고 두둥둥 있고 저 아래는 뭐 어, Crayfish.
네. 저기 crayfish.
야, 옛날에 그 김병만 선배 나오는 그 정, 어, 정글의 법칙에서 나와가지고.
네, 정글의 법칙에서 보는. 네.
야, 잡아도 돼요?
네. 손, 손, 손 조심하세요.
이야.
손 조심하세요.
어, 손 조심하고.
네.
Crayfish, crayfish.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풍암동 다베루입니다. 예.
<laughs>
안녕, 인사해야지. 안녕, 나는 다베루 대표 모델이야. 팔딱팔딱팔딱팔딱팔딱팔딱팔딱팔딱. 아, 아, 새끼.
형, 형 다치, 다칠 것 같아요.
빰, 빰, 빰 맞는 느낌인데 이거 이렇게 되면 얼굴에 붙어.
조심, 조심. 형, 형 다쳐요. 아!
오, 들어가 이 새끼야.
<laughs> 와, 이렇게 이렇게 유튜브 각을?
오우, 오우, 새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주문 좀 할게요. 일단 다베루는 코스가 있대요. 다베루 코스가 이런 식으로 해서 메뉴판이 있습니다. 독도새우가 비싸잖아요, 이게.
어떤 거 드실 거예요, 형?
오늘은 저기 코스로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 나오는 새우가 괜찮은 새우가 있다 하던데, 펄 닭새우?
펄 닭새우라고. 네.
털?
펄.
펄?
네.
펄 닭새우 그 두 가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건 직접 와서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코스가 일 인에 얼마죠?
코스 인당 사만 오천, 사만 오천 원짜리 코스.
할인되죠? 된다게 그냥. <laughs> 할인돼. 야, 비주얼 봐봐.
형 나온 거 하나하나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보게 되면 여기 지금 돌멍게가 있고, 그 다음 여기가 촛대우동. 촛대우동 심해에서만 사는 촛대우동인데 광주에서 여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개불은 국내산 개불인데 중국산 같은 경우는 개불이 큽니다. 그래서 맛이 흐트러지는데 국내산 이 개불 같은 경우는 먹을 때 꼬독꼬독하니 이게 이미 이거 두 개가 소주 가게예요. 일단 소주 열 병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답 나오죠? 사이즈 나오죠? 그리고 여기 굴 같은 경우에는 너무 크잖아요. 씨알이 엄청 크잖아요. 올해 굴 농사가 별로 안 좋았는데 굴이 굉장히 좋은 것만 골라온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게 여기 사장님이 경비를 직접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걸 쓸 수밖에 없고. 이게 뭔지 아시죠?
뭐죠?
해삼이에요. 역시 좀 아네. 예. 오늘 제가 함께하는 어, 동생분이신데 저희 구독자인데 보러 오신다고 해가지고 같이 보게 됐어요. 처음 봐서 참고로요. 본지 오 분도 안 됐는데 함께, 함께 하게 됐는데 반갑습니다. 아, 미인이셔가지고 다행히 걱정이 안 되네. 해삼 있고, 이거는 우리가 흔히 아는 그냥 멍게. 이거는 스쿠스쿠버 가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돌멍게라 해가지고 위를 딱 따가지고 여기를 먹고 나서 그걸 소주 한잔 먹을 수 있는 그런 돌멍게예요. 여기 광주 최초로 연어를 온대는데 연어하고 이 독도새우로 유명해진 데가 여기 이곳이거든요. 연어. 일단 소맥 한 잔씩 하시죠.
형 옛날에 젊으실 때 그 새우잡이 배도 한번 타시지 않으셨어요?
아, 그때 그 스물 이십 대 중반 때 좀 넘어가지고 어떤 사업을 하다가 좀 많이 힘들어져가지고 <laughs> 많은 게 빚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때 그 빚을 갚으려고 어쩌다 보니까 남자가 배를 타면 돈을 번다고 해가지고 목포 갖고 새우배를 탄 적이 있습니다. 세 달 하게 되면 천오백 조 됐거든. 근데 육백 조가 없어져 버렸어요. <laughs>
아, 천오백 줘야 되는데 육백만 받았다고요?
그 사연이 좀 있습니다. 이게 배는 안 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돈 떼먹은 사장님한테 한마디 해주시죠.
야이 개새. 촛대우다가 먹어볼게요. 엊그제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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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독꼬독해.
식감이 어때요?
음. 다른 걸 안 찍어 먹어도 나 먹을 만큼 너무 꼬독꼬독하고 너무 맛있어. 촛대우동 이거 합격. 네, 드세요. 개불 한번 먹어보자. 개불이 국내산 개불. 개불을 이렇게 소금장에 찍어갖고 먹어보겠습니다. 음, 개불이 너무 달아. 그 너무 단 이, 이 맛하고 소금의 짭짤한 맛과 참기름의 달, 이 구수함이 너무 잘 어우러져서 이거 한 접시면은 소주 열 병 먹을 것 같습니다. 음, 뒤졌어. 와, 미쳤네. 야, 이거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야, 이거, 이거 이제 감탄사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먹으면 사람들이 감탄사가 나와. 음. 그 다음에 돌멍게. 난 개인적으로 돌멍게를 많이 좋아하지 않아. 짜가지고.
짜가지고.
음, 짜서 별로 안 좋아해. 술 따라 드세요. 음. 여기 보시면은 이게 돌멍게인데 이게 좀 짠데 소주에 먹어볼게요. 아, 뭐지?
형 근데 원래 해산물보다 육류를 좋아하지 않으세요?
육류 좋아하죠.
근데 오늘 되게 잘 드시는 것 같네요.
해산물 난 찾아먹고 그런 사람이 아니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근데 여기 해산물은 진짜 신선하고 맛있어. 진짜 신선하고 맛있어가지고 그때 처음 먹어보고 나서 여기 진짜 미쳤다. 여기는 와가지고 호불호가 있을 수가 없다. 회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여기 무조건 원픽이다 생각을 한 게 여기는 스키 전문점이 절대 아닙니다. 필요한 음식만 딱 먹을 수 있는 음식만 딱딱 빼가지고 입맛을 즐겁게 하려고 만든 건 맞아요. 정말 실속 있는 거 다베루가 확실합니다. 이거 인정합니다. 이거 만약에 이거 드시고 나서 맛없다 하신 분 있으면 저한테 말씀하십시오. 제가 계산해드릴게요.
장갑을 딱 끼고 손으로 먹는 맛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여기 장갑이 특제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젓가락을 사용하지 않고, 네, 수저 포크 사용하지 않고 딱 해가지고 먹는다 합니다. 한잔하고, 자, 가자. 이야, 때깔 좋은 거 봐.
와, 그렇게 해가지고?
진짜 신선하네. 인정. 너무 신선해. 진짜 연어 안 좋은 데 가게 되면 먹는 순간부터 연어 비린내 나고 뭐가 뭐 이상해 할 때 딱 오자마자 아 기분 나빠버려. 여기는 신선하게 딱 오는 것이 여기는 회전율이 굉장히 좋다는 걸 알 수 있고 신선하다고. 아이 씨, 다 맛있다니까.
왜 욕하세요 근데?
너무 맛있으니까. 진짜로 난리나. 아, 이거 넣자마자 바로 끝났다니까. 이거 씹을 필요도 없어. 넣자마자. 이야.
어때요? <laughs>
자, 갑니다. 과연 우리 구독자랑 먹었을 때는 어떤 느낌인지 볼게요. 일단 연어는 그럴 수 있는데
기가 막히구나.
아, 여기를 진짜 신선하고 바다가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바다가 나에게로 왔다. 왔구나 바다, 왔구나 내 사랑, 왔구나 내 바다. 아주 너무 좋아. 이야. 김이다 해가지고 나 횟집 와가지고 일회용 장갑 낀 건 처음이야 지금. 아니 근데 참치가 이런 맛이 날 수가 있나? 바닷가 근처에서 먹어도 이런 맛 안 나옵니다. 절대 안 나와. 바닷가 근처에서 먹으면 오히려 비싸게만 나오고 가성비 떨어지고 뭔가 이상하거든. 여기 진짜 신기해. 더 맛있어. 그 우리가 바닷가 옆에가 아니라 우리 해산물 같은 거 먹게 되면은 뭐예요? 와,
와, 이게 서비스라고요? 네. 와, 굴이 이렇게 커요?
이게 벚굴 맞아요. 바위굴을 벚굴이라고 하는 건데 지금 여기는 사장님께서 이거 가져오기 쉽지 않았을 건데 그만큼 좀 신뢰로 가져오는 것 같아요. 광주에서 파는데 거의 없을 겁니다. 저는 본 적이 없어요. 바위굴 파는데 있어요? 없다니까. 바위굴 벚굴을 보려면 야 이미 끝났네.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넷플릭스, 오씨엔, 티비엔, 이비에스.
와, 진짜 얼굴만 하다. 와, 그렇게?
레몬도 좀 뿌리고.
아, 레몬 뿌리고. 자, 우리 좀 뿌리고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자, 갑니다. 이거 먹으면 나 방송 끝날 것 같은데. 자, 광주일번 우리 인싸영감 채널 화이팅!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구독자분들 올해 좋은 일 많고 그냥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말이 필요 있어요?
그걸 다 드신다고요?
오.
가자.
자동으로 나온다. 아주 좋아. 너무 좋아. 구독자들 뭐야 안 하고.
다시 한번.
아주 좋아.
너무 좋아.
구독자라며. 함께 있는 우리 구독자분 채영씨가 스물여덟이 아니고 서른아홉 살이에요. 믿기십니까? 너무 동안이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랑 사귀실래요?
네? 결혼했다면서요?
형 결혼하셨잖아요.
이혼, 이혼하려고요. <laughs>
<laughs> 갑자기 오늘 이혼하신다고요?
내 구독자 남자들밖에 없거든. 그냥 하는 소리 이 새끼야.
그 집에 계신 형수님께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보 잘 살자. <laughs> 화이팅 하자. I love you. <laughs> 우리 자주 만나요.
그래요, 오빠.
어우, 오빠야.
와, 얼굴 빨개진다. 뭐지? 얼굴이 빨개지네.
너도 임마 우리 나이 되면 그래 이 새끼야. 아니 손으로 먹어야 맛있고 다베루에서 여러분 일회용 장갑으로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완전 깔끔하네.
<laughs> 오늘 좀 과격하네요, 형.
나 오늘 몽골 스타일이야. 나는 해산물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게 바다의 염분이 너무 느껴져가지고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왜 왜 왜 더 맛있지? 한번 작업을 하나? 굉장히 입맛 잘 맞는 느낌 너무 좋아요. 거의 낙새우.
여기는 그냥 저희가 통으로 했고요. 여기 저희가 꼬리 잘라가지고 여기 버터구이를 해드렸거든요.
여기는 버터구이고.
네, 여기 버터구이, 여기 그냥 통이에요.
음식이 사람을 겸손하게 만든다. 이게 시작인 것 같아요.
진짜 우리가 와도 사만 오천에 이게 나오는 거예요?
두 개에서 한 저희가 한 십만 원 정도. 네.
싸진 않아요.
꿀하고 쭉 빼면 돼. 그렇지.
이야.
아, 살이.
와.
진짜.
생이요?
아.
아니야, 익힌 거야.
이게 익힌 거게.
이게 제주도에서 잡힌 새우예요. 제주도에서. 와.
그만 먹어봐.
다베루는 끝. 포함은 다베루에서 함께 했는데 제가 작년 지금까지 뚝 들어서 수십 편을 찍었는데 가장 맛있는 맛집이라 해도 제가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들과 함께 했는데 너무 기분 좋게 함께한 것 같습니다. 예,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고, 고맙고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런 음식점이 광주에 많아져가지고 광주가 정말 맛의 도시, 미향의 도시로 쭉쭉 뻗어나가기를 광주일보 인싸영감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옆에 있는 구독자가 아주 좋아하게 되면은 오른쪽에 있는 우리 채영씨가 아주 좋아, 왼쪽에 있는 형님이 너무 좋아로 함께 우리 행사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너무 좋아.
아주 좋아. 다 같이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I love you so much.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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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아주 좋아. I love you. 아주 좋아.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주 좋아.